자, 오늘은 우리 어, 중국어의 정도보어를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정도보어가 뭐냐면요. 이제 동작의 정도를 표현해주는 보어라고 해서 이름이 정도보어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 정도보어는 어떻게 쓰는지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정도보어는 동사 뒤에 우리 구조조사 得를 쓰고 그 다음에 정도보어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동사 得 정도보어 이런 형태로 써요. 자, 그러면은 우리 문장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많이 먹는다. 아, 나 오늘 저녁에 또 많이 먹었어. 저 이런 표현을 우리 중국어로 어떻게 할까요? 동사 得 정도보어라고 했으니까 자, 먹다, 吃 뒤에다가 得라는 우리 다리 역할을 하는 구조조사를 써주시고요. 뒤에다가 많다라는 很多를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吃的很多,吃的很多 많이 먹었다 이런 뜻이 돼요. 吃的很多. 네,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좋아요. 자, 그러면은 많이 먹었다 말고 우리 다른 표현 한번 해볼게요. 배부르게 먹었다. 자, 배부르다라는 형용사 술어. 자, 배부르다는요, 우리 饱, 饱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배부르게 먹었다. 자, 먹는 정도가 배부르다. 자, 이렇게 하면은 吃得很饱,吃得很饱 이렇게 합니다. 吃的 먹는 게 很饱 배부르다 라는 뜻이에요. 자, 이렇게 동사 得 정도보어에다가 여러분들이 이 정도보어에다가 여러 가지 정도를 나타내 줄 수 있는 표현들을 다 집어 넣으시면 되거든요. 자, 배부르게 먹었다 말고 빨리 먹었다, 느리게 먹었다 이런 표현도 있잖아요. 자, 그럼 빠르다라는 형용사 술어 한번 가져와 볼게요. 자, 빠르다는 快, 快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吃得很快,吃得很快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